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절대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을 수 있고 또 하나님과 우리 함께 하심을 참으로 믿을 수 있고 누릴 수 있는 신분과 권세를 주신 우리 렘넌트들을 정말 모이게 하신 이 시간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이 시간 정말 하나님께서 보좌에서 정말 우리와 시공간을 초월하여 함께하여 주시고 이삼칠의 빛이 정말 우리에게 임하는 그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어, 제가 오늘 여섯 시에 끝나고 이제 밥 먹고 바로 오느라 이제 부랴부랴 말씀 편집을 하고 이제 옷도 이제 이렇게 못 갈아입고 <laughs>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사실 제가 어, 항상 무조건 이 서밋 타임을 하기 전에 원래 핸드폰에 이게 딱 정리를 해놔야 그래도 원래 마음의 안정이 딱 되는데, 오늘은 그걸 안 하고 진짜 그냥 딱 바로 말씀 편집을 한 걸 가지고 이제 말씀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정말 제가 어, 말 주변이 많이 없어서 조금 부족할 수 있지만 기도로 같이 함께 인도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오늘 말씀은 십이월 십삼일 월요일 말씀이고 제목은 전 세계 이삼칠 개 나라를 살릴 시작입니다. 그리고 말씀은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인데 십팔 절의 말씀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내 말을 들으리니 너는 그들의 장로들과 함께 애굽 왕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임하셨은즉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려 하오니 사흘길쯤 광야로 가도록 허락하소서 하라. 아멘. 자신이 원하는 대로 살겠다고 주장하지만 대부분의 사람은 어린 시절에 듣고 보고 배운 것의 영향을 벗어나지 못합니다. 결핍과 부재에서 온 상처, 원치 않은 사건, 사고, 사고에서 받은 스트레스와 외상을 평생 짊어지고 살아갑니다. 마음과 달리 끊임없이 과거에 얽매이고 하고 싶지 않은 괴로운 생각도 자꾸 떠오릅니다. 자신이 원하는 대로 사는 것이 진정 행복한 삶일까요? 첫 번째, 시작을 바로 해야 합니다. 세상은 자신이 원하는 것을 제대로 알고 내면의 힘을 믿고 그것을 이루어 나가라고 합니다. 사람에게는 의지력이 있으나 마음을 마음대로 조절하기는 어렵습니다. 우울하지 말자, 걱정하지 말자, 슬퍼하지 말자 다짐한다고 마음 상태가 바뀌지 않습니다. 누군가 나를 해할 것 같은 생각, 건물이 무너지고 사고가 날 것 같은 걱정, 사랑하는 사람이 나를 버릴 것 같은 두려움은 노력으로 없애지 못합니다. 하나님을 떠난 상태에서는 절대 행복할 수 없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이 주시는 자유와 능력으로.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을 만나는 유일한 길입니다. 죄 때문에 나에게 들이닥친 마음의 짐, 생각의 병, 불안한 삶을 회복하고 고쳐주실 분도 오직 한 분이십니다. 흑암 세력을 이길 권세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에만 있습니다. 아직 해결되지 않은 마음의 상처와 취약한 문제가 있다는 것은 복음을 더욱 깊이 깨닫고 넓게 누릴 수 있다는 뜻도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자유를 얻었기에 버려진 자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남은 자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온 세상에 보일 증인으로 남을 것이고 하나님이 준비하신 또 다른 제자를 찾게 남, 찾아 남기게 될 것입니다. 옆에 깊은 질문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과 통하는 사람. 엄마가 콩나물 한 봉지를 사오라고 하셨다. 한 시간 걸려 유명 백화점에 도착, 주차하고 식품관까지 십오 분, 유기농 코너에서 몹시 신선해 보이는 숙주와 각종 채소, 채소를 꽤 비싸게 주고 구매한 후 뿌듯한 마음으로 집으로 돌아왔다. 세 시간가량 시간을 들여 가장 품질 좋은 재료들로 골라왔는데 엄마는 내 마음도 몰라주고 엉뚱한 것만 잔뜩 사왔다고 한소리 하신다. 엄마의 요청에 응한 나의 마음, 시간과 비용을 들이는 열정과 노력, 최선을 다하는 태도가 아무리 훌륭해도 엄마가 꼭 필요하다고 한 콩나물만 쏙 빠져있으면 다 부질없다. 나는 과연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일을 하고 있는가? 아멘. 어, 저는 오늘 말씀을 되게 딱 받으면서 또 구원의 이 길, 이제 딱 열 가지나 그 열 가지 이제 집중훈련을 통해서 말씀을 받으면서 딱 한 가지가 그냥 저 마음에, 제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바로 저가 가진, 제가 가진, 또 우리가 가진 구원의 확신과 또 정말 내가 관심이 어디 있나. 딱 이거 두 가지가 제 가슴에 좀 마음에 깊숙이 와닿으면서 다시 한번 언약을 붙잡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는 시작을 바르게 하라고 하십니다. 어, 그 이전에 하나님, 어, 전도자 유광수 목사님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움직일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움직이나 확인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렇기 위해 시작을 바르게 하라고 하셨는데 시작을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걸 보니 우리는 이미 진짜 문제와 진짜 답을 알고 있습니다. 정말 나 중심, 또 육신 중심, 정말 물질 중심을 하나님 떠나 이 속에서 사는 게, 사는 것이 아니라 정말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정말 참된 구원을 얻은 우리의 신분입니다. 그 속에서 정말 오직 유일성, 재창조를 발견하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과 우리가 함께하는 보좌의 축복과 시공간을 초월하여 이삼칠의 빛을, 빛으로 우리에게 참된 능력으로 임하신 그 그리스도를 정말 누리는 것으로 시작을 해야 합니다.
그 안에 있으면 정말 하나님께서는 어, 나의 응답이라고 하셨는데 어떤 응답이냐 보니 버려진 자 같으나 남은 자 같고 또 어, 남는 자요 또 남을 자요 남길 자라고 우리에게 정체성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시간표는 뭐냐? 바로 이것이 바로 저는 유일성으로 붙잡았는데요. 어, 버려진 자, 남은 자, 이 정체성 붙잡고 우리는 하나님의 시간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가 있는 현장에 정말 시공간을 초월하여 임하기를 기도만 하고 있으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하나님의 역사를 통해 하나님의 역사를 나의 능력으로 이렇게 재창조하신다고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으로 주셨습니다. 우리가 모두 이 사실을 알고 있지만 정말 실제 이것을 믿고 누리고 있나요? 어, 오늘 결론에서 참 중요한 말, 정말 우리가 평생 갖고 가야 할 어, 중요한 단어를 주셨는데 그게 바로 지속이었습니다. 누구나 우리는 어, 언제든지 복음을 받고 이 복음을 듣지만 정말 우리가 이 보좌의 축복을 지속하며 누릴 수 있냐 점검을 했을 때 저는 한 해 동안 정말 돌아봤을 때 어, 거의 없더라고요. 정말 하루에 이십사 조차도 정말 누리지 못하고 있다는 저의 모습을 보면서 아, 어떻게 지속해야 되지? 라고 질문을 하자마자 바로 우리가 구원의 감사, 유월절인 구원의 감사, 그리고 오순절, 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정말 실제 믿음으로 누리며 수장절, 바로 현장에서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보는 겁니다. 이것을 통해 우리는 지속을 하라고 하셨습니다. 어, 저는 어, 강단과 어, 본부 그리고 이 기도수첩과 너무 일치하다고 좀 느꼈던 게 어, 이 세 가지 중에 가장 키워드는 사실 좀 내년과 내년에 좀 말씀을 주실 응답들이 좀 보이면서 저는 전도라는 이 키워드를 좀 붙잡았는데요. 그 전도의 키가 바로 나를 보좌화하는 것이라고 저는 많이 붙잡았습니다. 정말 내가 실제 이 구원의 확신과 정말 구원에 대한 감사, 그리고 하나님께서 정말 나와 함께 하심을 정말 누리고 있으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나를 통해 나를 보좌화하고 또 나의 업을 보좌화하고 또 우리 교회를 보좌화하신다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오늘 깊은 질문에서처럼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일, 정말 내가 거기에 관심이 있냐, 우리 좀 점검하는 그런 한 주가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어, 저는 오늘 어, 이렇게 강단 말씀을 이렇게 정리했는데요. 어, 조금 흔들려서 저는 좀 제 거를 보면서 참고하겠습니다. 어, 오늘 저는 본문 말씀 전체를 좀 많이 어, 한 주간 정말 묵상해야 할 어, 말씀으로 좀 붙잡았고, 미션은 오늘 결론에서 주실 진실한 고민을 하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것은 오늘 처음부터 말씀하신 나를 발견하는 시간이다. 저는 이걸로 어, 많이 좀 연결됐습니다. 그 첫 번째가 어떻게 내가 정말 은혜로 받은 이 복음을 어떻게 누릴까 봤더니 예배 우선 말씀 집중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한 주간 정말 강단과 그리고 본부 일, 이 부 그리고 어, 렘넌트 예배, 특히 렘넌트 예배 그리고 산업, 어, 산업선교 그리고 전도학 핵심 이 말씀을 날마다 조금 누리면, 누려, 누려야겠다. 그러면서 정말 나를 보좌하는 시간을 가져야겠다 좀 붙잡았고, 그리고 어떻게 이 복음을 전할까 이렇게 키워드를 주셨을 때 응답으로 제자훈련이라 하셨습니다. 저는 차, 사실 응답으로 제자훈련이라는 말이 잘 이해가 안 됐는데 그 응답으로 라는 말을 오늘 기도수첩에서 정확하게 주셨습니다. 나의 응답. 하나님께서 주신 나의 응답이 뭘까 보니 정체성과 그리고 오직 유일성 재창조 이겁니다. 그냥 이게 딱 붙잡아지면서 아, 내가 먼저 이걸 누리고 있으면 내가 먼저 제자가, 제자의 응답을 받으면 하나님께서는 정말 제자의 축복을 주실 거구나. 그렇기 때문에 현장과 업이 보좌가 되어 있을 수밖에 없겠구나. 좀 느끼면서 실제 어, 우리 나와 또 가정 그리고 우리 대학부와 그리고 우리 중고등부 제가 맡은 이제 중고등부 그리고 현장에 있는 그런 어, 많은 사람들의 이름을 조금 기록하고 좀 진짜 기도만 해야겠다 이 생각을 좀 붙잡았고, 그리고 어떻게 복음을 위해 헌신할까 여기서는 평생교회 가문교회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교회 일을 보좌화 하라고 하셨는데 오늘 중고등부 말씀에서 가장 작은 것 가장 쉬운 일부터 해라 하셔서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딱 하나다. 말씀의 흐름 속에 있는 거기 때문에 말씀의 흐름을 전달해야겠다. 이걸 딱 붙잡고 저는 미션으로 붙잡았습니다. 그리고 비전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나와 가정 그리고 대학부, 중고등부 현장에서 정말 내가 할 수 있는 가장 작은 걸 붙잡았고, 어, 오늘 말씀에 어, 마음에 담긴 한 문장은 이미 모든 것인 모든 것인 복음을 가졌기에 불신앙을 하지 말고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자. 이거를 좀 붙잡았습니다. 어, 말씀 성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부 말씀에서는 요나, 요나의 전도와 착각이라는 말씀을 주셨는데 정말 복음, 정말 이 복음의 이 본질을 놓치면 우리의 후대들이 억지로 선교할 수밖에 없다. 정확하게 봐야 된다. 이거를 딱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제 저에게 말씀으로 주시면서 어, 요나의 관심은 당, 어, 나 그리고 당장 우리 민족 그리고 박넝쿨이었지만 하나님의 관심은 사 장 십일 절에 보니 어, 앞뒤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니느웨에 십이만 명이 있다. 근데 너의 관심은 고작 그거냐? 딱 말씀하셨을 때 정말 어, 이 전도를 향한 마음을 좀 저에게 많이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다른 것 하지 않고 정말 언약만, 정말 언약만 붙잡아야겠다. 이 말씀을 좀 많이 붙잡았고, 어, 그러면서 이제 오늘 기도수첩 속에서는 강단과 본부와 기도수첩 제목만 딱 봤는데 저는 이 제목에서 완전히 좀 답을 얻었고, 어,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건 내가 어떤, 어떤 상황이든 어디에 있든 오직 언약만 붙잡는 정말 이걸로 이십사 되게 하소서라는 좀 기도 제목이 또 믿음의 선포가 나왔습니다. 어, 우리 대학부 렘넌트들, 어, 오늘 오신 정말 참된 이 제자들이, 정말 참된 제자들이 정말 말씀을 그냥 흘려보내는 것이 아니고 오늘 이 말씀을 조금 정리하면서 편집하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말씀이 무엇인지 정말 찾고 정말 언약을 정확하게 붙잡는 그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언약 기도 후에 정말 각자 좀 현장에서 있는 현장에서 오늘 주신 강단과 그리고 본부, 될 수, 본부가 된다면 본부, 그리고 기도수첩, 그리고 이제 구원의 길은 아무래도 아, 말씀 집중 훈련 했던 거는 아무래도 강의가 길다 보니까 하루에 하나씩이라도 정말 좀 편집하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시공간을 초월하는 기도로 전 세계 이삼칠개 나라 살릴 응답을 누리게 하옵소서. 빛의 응답, 빛의 경제, 빛의 치유를 허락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묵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